근데 이 유쾌하고 귀여운 이미지가 좀 개사기인 게 레이드에서 딜을 좀 못 넣거나 이제 퍼스가 안 맞는다거나 MVP 창에 투사로 뜨거나 좀 플레이를 못해도 사람들이 그냥 디트니까. 여러분 그거 좀 얘기해볼까요? 약간 제가 갖고 있는 로아 직업에 대한 인식 디스트로이어 편. 근데 이제 이게 성능 얘기라기보다는 그 직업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의 성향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주관적인 거니까 너무 과몰입하지 말고 재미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디트 키우는 분들은 유쾌한 성격인 사람들이다 이런 느낌이 강한데, 그래서 그런지 커마를 좀 귀엽거나 아니면 역겹거나 좀 이렇게 두 가지로 보통 꾸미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동물탈, 모코코탈 뭐 이런 건 이제 진짜 그냥 귀여운데 가끔 가다가 무적코털 보보보 느낌 나는 커마 있거든요. 이제 막 얼굴 턱 이만큼 막 펠리컨 마냥 늘리고 아니면 이제 입술 존나 두껍게 만들고 거기다가 화장 떡칠 존나 시켜. 그래서 얼굴 개못생겼는데 그 와중에 옷은 좀 벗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 분들은 팬티만 입고 있거나 아니면 오히려 여성스럽게 입혀서 일부러 징그럽게 만들어. 이렇게 커마한 다음에 MVP 창 국룰, 입술 하트 날리기, 약간 이거 국룰, 이걸로 해놔 무조건. 근데 이제 이런 분들한테 아 커마 징그럽다 약간 그러잖아? 그러면은 오히려 좋아해. 약간 변태들이야. 좀 제대로 관종인 경우가 많은 것 같다. 그래서 무기 아바타도 멋있고 잘 빠지고 이런 RPG 게임으로서 낼 수 있는 간지, 뭐 판타지풍 뭐 이런 무기보다는 모래의 소년 전투망치, 그 해변 비치발리볼 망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아니면은 오리망치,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문어망치, 타코야끼, 이렇게 좀 귀엽고 유쾌한 무기 아바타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제대로 관종인 게 서포터 제외하고 가장 많이 스킬 매크로 설정을 해두는 직업이지 않나. 그리고 그 매크로들 보면은 보통 이제 해방기랑 중수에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해방기에는 약간 중2병스러운 매크로, 내 안에 힘이 솟아오른다, 해방, 이런 느낌도 많이 받고, 중수 매크로는 보통 돈가스 망치 관련된 멘트, 약간 뭐 돈가스 다지기 이런 거 진짜 많이 하시고, 그리고 유쾌한 분들이다 보니까 진짜 가끔 가다가 숙제방 같은 거 돌다 보면은 육디트팟 이런 것도 가끔 볼 수가 있다. 들어가면은 헬창 땀내가 진동을 해. <laughs> 약간 징그러워. 근데 이 유쾌하고 귀여운 이미지가 좀 개사기인 게 레이드에서 딜을 좀 못 넣거나 이제 퍼스가 안 맞는다거나 MVP 창에 투사로 뜨거나 좀 플레이를 못해도 사람들이 그냥 디트니까 약간 이러고 <laughs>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대외적으로는 이렇게 유쾌한데 디트라는 직업군 안에서 스킬 세팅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진지한 분들인 것 같아요. 그 디스트로이어 학회 안에서는 되게 진지하게 이 직업을 탐구하는 느낌. 물론 어떤 직업이든 자기 직업에는 진지한 면이 있지만 평소에 그 유쾌한 이미지 때문에 캐릭터 세팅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은 더 진지하게 보이는 느낌이 있다. 제가 막 로아에 입문했을 때는 나래날벽이 있던 시절이어가지고 그냥 예능캐고 성능은 별로다, 똥캐다 좀 이런 인식이 강했었고, 그 당시에는 디트분들이 스스로 좀 본인 직업을 자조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고 계속해서 개선을 받으면서 거의 대수술을 받은 직업이지 않나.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한창 barrack을 늘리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는 유물 악세 세팅이 되게 비쌌어요. 지금은 똥값이지만. 근데 시청자분이 들어오셔서 디트를 추천해 주시는 거야. 지금 디트 유물 악세 세팅 400골이면 된다. 약간 <laughs> 그런 흉흉한 소리를 하시더라고. 제가 그때 6직업 세팅 해주는데 180만원 정도 들었거든요. 디트 악세가 400골이면 된다는 거야. 근데 중간에 나래날벽이 삭제됐었어요. 그래서 덕분에 저점이 좀 올라갔는데 진짜 디트 오래 하신 분들은 나래날벽 없어져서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 우리 먹을 때 보면 약간 삭힌 홍어 잘 드시는 분들처럼 코 뻥 뚫리는 그 느낌, 아 이게 맛있는 건데 아 이 친구 먹을 줄 모르네, 약간 이런 느낌. 진짜 좀 고이신 분들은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다. 근데 일단 숙제팟에 디트가 있으면 든든하죠. 왜냐면은 무력이나 파괴가 좀 걱정이 없고, 옛날 하브 4관문 큐브 무력화가 하향되기 전에는 무력화가 너무 빡빡해서 무력도로로 데려갈 정도였으니까, 그때 당시 하브 버스팟 방제 같은 거 보면은 무력 전용 기사를 따로 모실 정도였었어요. 기믹으로 따지면은 둘째가라면 서러운 직업이다. 무력 기믹 시작했을 때 어스이터 기 모아가지고 사슬 촥촥촥촥 하다가 시원하게 한방 탕 내리꽂으면 그냥 기믹이 다음으로 넘어간다. 그럼 그게 되게 맛있어. 아 그리고 그거 기억났다. 그 로서운 이야기. 디트가 코어 3개를 모아가지고 해방기를 쓰는 거잖아요, 아이덴티티가. 근데 이게 옛날에는 행운의 코어라고 해서 확률로 코어를 더 주고 덜 주고 했었어. 코어 주는 게 확률이었어. 지금은 이 스킬 맞추면 2개, 이 스킬 맞추면 1개 이렇게 확정으로 주는데, 그때는 아이덴티티에 운적인 요소가 섞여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친구가 헤드 어택 딜러라서 결대랑 바리케이드랑 슈차까지 채용하니까 세팅비가 엄청 비싸진 않은 느낌? 내가 느낄 땐? 요즘은 정각도 다 싸진 편이니까. 근데 최근에 생각해봤을 때는 이제 나래날벽도 사라지고 뭐 행코도 개선되고 옛날만큼 똥캐 이미지는 아니지만 로스트아크에 딱 2개밖에 없는 헤드 어택 딜러기도 하고 차징 위주의 스킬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새로운 레이드가 나오거나 했을 때 불편한 점이 꽤 있는, 물론 이제 기믹도 좋고 체방도 좋은데 캐릭터 특성상 맞으면서 딜해야 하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 직업이라서 레이드에 만약에 게이지가 있다던가 헤드 어택한테 좀 잔인한 패턴이 많다던가 이러면 좀 곤란한 느낌이 있다. 그리고 이제 디트가 도발이 있으니까 워로드랑 디트랑 만나면 도발이 겹쳐서 타이밍이 꼬일 때가 있어.
이때 워로드나 디트 중에 좀 센스 있는 분들은 도발을 좀 일부러 빼준다. 네, 디트는 근데 결국 뭐다? 디트는 결국 귀엽다. <laughs> 내가 생각하는 이제 디트는 딱 요 정도? 나중에 다른 직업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가끔씩 가져올게요, 이 컨텐츠.